이제 일 편을 안 본 사람들을 위해 말하자면은 요 제목에서 약간의 불편함이 느껴졌어야 돼요. 자극적인 게 좀 꼬았어야 돼. 안 봤으면 한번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우선 이제 경험 차이는 있겠다만 INTP는 연애 한정으로 빡통으로 보는 게 맞아. 어, 그냥 개빡통색이야 그냥. 특히 학생이라면 더더욱 이게 눈치가 있는 편이 아닌데 낌새를 만약에 눈치를 챘어. 에이 아니겠지 이걸로 넘겨. 그래서 그 눈치가 있는 경우는 경험으로 커버가 되는 거야. 어, 근데 학생이면은 어, 그 정도의 데이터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전제를 깔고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첫 만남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지침만 따르면 될 사람이면 돼. 어, 안 될 사람을 되게는 못해요. 어쩔 수 없어. 그런 새끼들이야 그냥. 일 편에서 설명한 개연성 있는 계기로 첫 만남에서 호감이 생겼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음. 그냥 다가가. 참 쉽죠? 어, 의식하지 마세요. 급발진하지 말고 티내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친해지고 싶다라는 생각만 하면서 다가가시면 됩니다. 지금 고백 때려봤자 실패 확률이 성공 확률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아요. 머저리 같은 짓은 이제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지간히 티내는 걸로는 근데 잘 몰라서 괜찮아. 어, 근데 별개로 부담스러워할 수는 있으니까 부담스러울까 싶은 건 하지 말고 그냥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해. 연락을 개인적으로 자연스럽게 주고받을 때까지 이 상태를 유지하시면 됩니다. 용건이 있어도 돼. 연락을 해야만 하는 일이 아니라 뭐 개인적인 용건, 뭐 이거 먹어봤냐, 아니면은 뭐 네 얼굴, 그런 그냥 간, 간단한 용건. 그냥 친구한테 연락은 할 수 있잖아. 여기에 집착하거나 실망하거나 개짓거리만 안 하면 돼요. 이제 아이엔티피한테 사람을 보는 데 있어서 두 가지 기간이 있어. 연인 관계라고 한다면은 인간적인 기준으로서의 파악 기간, 연인으로서의 파악 기간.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일 번을 통과하는 중이기 때문에 육 개월 정도 상대를 알고 지냈으면은 여기 생략해도 돼요. 어, 이 일 페이지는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어요. 뭐 소개팅으로 처음 만난 경우 이런 경우는 좀 예외 케이스인데 오 개월에다가 표준 편차 이 개월 정도, 그러니까 즉 삼에서 칠 개월, 어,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짧아도 이것보다 짧은 시간 동안 안 사람이랑 사귈 수 있다. 진짜 특이 케이스라고 생각해. 진짜 기준선에서 조금이라도 걸리면은 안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or이 아니라 그냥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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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라서 이제 연락에 바로 답변이 오거나 아니면 이제 연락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 선톡이 온다. 이 정도면은 그 발판이 깔린 정도로 친하다고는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본인이 원하는 타이밍에 고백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얘네가 눈치채길 바라는 건 무리야. 어, 시작하자마자 말했죠. 얘네들 다른 지능에 비해서 연애 지능이 심각하게 후달린다고. 티를 존나 내야 눈치를 채요. 그래서 눈치채기 하고 싶다 그냥 고백 박아. 그게 제일 빨라. 제일 편해. 이 고백할 때 그 외모 칭찬 우선순위 밀려요. 외모도 좋은데 다른 것이 더 포인트다. 이거를 어필하는 게 훨씬 더 좋다. 어지간하면은. 첫 계기가 외모였는데 뭐 어떻게든 여기까지 따라왔어. 그러면은 자백하고 근데 이젠 아니다. 얼굴의 핵심은 아니다. 꽤 이른 시점부터 그랬었다. 이거를 좀 어필을 하는 게 좋아요. 외모로 첫눈에 반할 수 있는 사람은 일단 아무리 생각해도 느낌이 달라. 그 공명하지 않아. 결국 그 외모가 좋아서가 핵심이면은 언제든 더 잘생긴 사람 보면은 눈이 돌아가지 않나 이런 생각도 있고, 결국 그 이 레시피로 완성된 상대 자체가 좋다고 표현하는 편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럼 이쯤에서 드는 의문, 소개팅은 왜 특이 케이스인가? 연애를 식당으로 비유하자면은 자만추는 이제 길거리 포장마차 같은 겁니다. 어, 그냥 어 붕어빵이 있네? 끌리네? 음 사 먹어야지 이런 느낌이고, 소개팅은 그 배고픈 상태에서 밥을 먹으려고 식당을 찾아가는 거야. 식당을 왜 가겠어? 밥을 먹으려고. 변수는 있겠지. 근데 기본적으로 밥을 먹으려고 시도할 것이라는 게 전제로 어지간하면 깔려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연애를 하고 싶은 사람들끼리 만난 것이기에 잘 맞는 사람인지 확인, 연애에 관심이 있는지 확인, 이 두 가지의 전제 조건 중에 연애에 관심이 있는지 이게 해결이 되고, 이제 그 주선자가 있으니까 그 어느 정도의 정보가 해결이 되면서 이제 그 어느 정도 괜찮은 사람이다의 보증인이 있기 때문에 적당히 약간 스킵이 되는 거예요. 주선자를 얼마나 믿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그 육 개월은 지인이 대신 채워줬다 이런 느낌. 아무튼 이 정도로 진행되고 나서 고백을 했다. 이 경우에는 거절이면 정말 확실한 거절일 거예요. 뭐 싫다, 못 들은 걸로 하겠다, 부담스럽다, 난 너 이성으로 안 보인다, 이런 류, 진짜 누가 봐도 거절인. 그게 아니면은 땅이 일단은 성공에 가까워요. 오래 봤을수록 양쪽 다 이제 답이 빨라져요. 어, 거절도 빠르고 성공도 빠르고, 정보가 많으니까 이 결과 도출 속도가 빨라지는 거지. 아무래도 신중한 편이기 때문에. 특히 생각해본다 이 계열의 답변은 정말 문자 그대로이기 때문에 실패보단 성공에 좀 더 가까워요, 그나마. 그리고 이제 특히 생각해야 되는 거, 단점 나열 계열. 왜 사귀면 안 되는지, 왜 안 좋은지. 이거 거절 아니다, 놀랍게도. 이거 그 밀어내기 계열이에요. 확인창, 정말 삭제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제 뭐 본 제품은 땅콩 대두가 함유된 제품과 같은 제조시설, 제조시설에서 극인 거, 어. 그런 맥락이라는 거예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은가? 어. 이게 좀 괴랄해서 많이 헷갈려요. 이게 또 나름 킬러 문제인 게, 뭐뭐 때문에 사귈 수 없다, 뭐뭐 때문에 지금은 힘들다, 이거는 거절이 맞아. 일단은 원인을 제거한 후에 밀어붙이면 어떻게 될 수는 있지만, 이거는 정말 원인이 있어서 거절을 한 거기 때문에 원인 제거를 먼저 해야 된다. 이게 왜 거절이 아니냐? 내가 이거 아, 안 쓸라 그랬거든. 오타쿠 한정이긴 하지만 한 방에 이해를 시킬 수 있는 문장이라서 가져왔어요.
이런 아저씨가 뭐가 좋다고. 이딱 딱 정확히 이 느낌이야. 어, 정확히 이 느낌이기 때문에 암튼 여기서 상관없다고 밀어붙였다. 그러면 이제 아까 말한 두 번째 기간에 돌입을 합니다. 이 phase 돌입이죠. 내가 이 사람을 애인으로서 좋아할 수 있을까? 이거를 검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지한 편이라 이제 일단 만나보고 안 좋아지면 헤어지자, 이거를 안 할라 그래. 되도록이면 안 하고 싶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가 썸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전엔 눈치를 못 챘을 가능성이 존나 높아요. 어, 이게 정말 확실하게 친구 이상 연인 미만인 기간이잖아. 알아야 될 거는 근데 이제 님은 육 개월을 좋아해서도 상대는 이제 썸이 시작이라는 거. 어, 이게 무조건 별개의 기간이라서 애타는 건 알겠는데 뭐 못 기다리겠다고 한 삼 일 만에 음 까였군 하고 연락 끊어버리기 이런 거면 진짜로 끝나는 거야 그대로. 어, 진짜 항아리 게임에서 뱀타기 이런 거야. 그 연인이 아니라면은 다가가지 않았을 거다 이런 느낌도 안 주게 주의하시고요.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연인까지 봤다 이건 감점이 없어. 근데 처음부터 연인만이 목적이었다 이건 감점이 있어요. 어, 이 미, 미묘한 차이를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한 달을 버티면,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를 버티면은 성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더 걸릴 수도 있어. 나도 잘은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리고 만약에 이거는 별개의 건데 진짜 그 포옹 이상의 스킨십이 있었는데 그거를 아직도 미루고 있으면은 엠비티아이랑은 별개로 뭔가 좀 그렇지 않아? 뭐 암튼 이 시점에서 뭔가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면은 그 확률이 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대답을 빨리 해줘라 이런 거 말고, 그러니까 표현을 더, 어, 좀 더 안정감을 주면 확률이 더 올라간다는 거. 뭐 암튼 그렇다.